안녕하세요. 한국농약백화점입니다. 1편 고추 되돌아보기 1편에 이어서 이번에 2편을 준비했는데요. 2편은 병충해에 관련된 겁니다. 올해 어떤 병이 있었는지, 어떤 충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고추 하면은 탄저병인데요. 올해는 탄저병에 대한 그 피해가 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중간에 비가 많이 오긴 했는데 이제 탄저 내병계 고추가 있기 때문에 예방약을 충분히 준다든가, 그리고 아니면은 탄저가 오더라도 치료약을 한 4일 간격을 해서 연속으로 두세 번 정도 치면은 탄저가 잘 잡혀요. 그래서 이제 탄저는 지금은 아주 큰 피해는 없다. 근데 이제 뭐 날씨나 상황 따라 좀 다르겠죠. 그래도 전에 비해서는 탄저에 대한 피해가 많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또 탄저에 대한 피해가 또 줄은 만큼 또 다른 병들이 또 많이 발생이 되고 있어요. 올해 좀 얘기가 많았었던 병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청고병, 풋마름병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흰비단병, 그 다음이 균핵병입니다. 요 세 가지는 증상은 좀 비슷해요. 언뜻 보면 비슷한데 다 자란 상태에서 어느 순간 이제 말라서 죽거나 시들어 죽거나 하는 건데요. 이게 병징, 보이기에는 좀 비슷해도 자세하게 보면은 다 다른 증상을 갖고 있는 거고 또 다 다른 병원균에 의한 병이에요. 일단 첫 번째로는 청고병, 풋마름병인데, 요거 풋마름병 같은 경우에는 세균성 병이에요. 세균에 의한 병인데, 요게 이제 고추가 모든 식물은 다 마찬가지인데 물관이라는 게 있고 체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양분이 올라가는 데가 체관, 그리고 물이 올라가는 데가 물관인데, 요 토양에서 균이 이제 침투를 해서 그 물관부 중간에서 세균이 증식해서 물이 못 올라오게 해서 죽는 게 이제 청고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청고병은 그 줄기를 잘라 가지고 물에 담가 놓으면 하얀색 진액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게 바로 그 세균입니다. 번식한 세균이에요. 청고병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방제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 청고병 내병계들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이 청고병이 아직 그 청고병 내병계도 아직 그레이드가, 그러니까 등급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직 완벽한 청고병 내병계는 아직은 쉽지는 않은 단계인데, 그래도 청고병 내병계는 청고병 내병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는 되는데 아직 완벽하지는 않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청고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pH, 산도라고 하죠. 산도가 낮은데, pH가 아주 낮은 데에서는 그 뿌리 쪽에 상처가 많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pH가 낮은 데에서는 더 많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pH를 관리를 해주는 게 좋고, 한 번 왔던 밭은 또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습관리도 좀 해주시는 게 좋고, 뭐 모든 고추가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 아, 이게 내가 올해 또 올 것 같다 하면은 그 청고탄이라는 약제가 있습니다. 이건 미생물 약제인데, 요런 거를 예방 차원에서 미리 관주로 넣어주거나 아니면은 병이 왔을 때도 관주를 해주면 굉장히 좋은 약제인데, 금액대는 조금 있어서 pH를 조절한다든가 아니면은 예방 차원에서 이런 거를 넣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청고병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흰비단병과 균핵병이 있는데, 요거는 또 달라요. 요거는 곰팡이에 의한 병입니다. 흰비단병 같은 경우에는 뿌리 쪽이나 그 지제부 쪽에 하얀색 곰팡이가 피는 거예요. 초기에는 곰팡이는 잘 안 보이는데 좀 심해지면 이제 곰팡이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곰팡이가 생겨서 전체가 이제 말라 죽는 현상이고요. 균핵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추가 이제 올라오면서 허리, 청고병처럼 허리 쪽이 이제 곰팡이가 펴서 위에가 말라서 죽는 건데, 이거는 고추가 올라오면서 여기 균이 여기에 침투해, 땅에 닿아 있는 요 부분에서 균이 침투해서 올라오고 여기서 이제 곰팡이가 펴서 이제 고사하게 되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곰팡이 균이기 때문에 우리가 탄저약 하면은 4, 1번 그 테부코나졸이라고 있죠. 그 테부코나졸이나 헥사코나졸이라는 거를 토양살균제를 땅에다가 했을 때는 방제가 그래도 잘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전에는 원래 탄저병 때문에 토양살균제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흰비단병이랑 균핵병까지 방제를 하기 위해서 살균제를 하기 때문에 이제 토양살균제는 웬만해서는 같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토양살균제를 못했다, 근데 이제 흰비단병이 번진다 했을 때에는 흰비단병이 그 등록된 약제가 있어요. 그 약제들을 지제부 쪽에다가, 그러니까 지제부라고 하면은 땅이랑 요 고추 작물이 있는데 요 부분 거기다가 약제를 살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토양 살균제는 고추에는 조금 필수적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이러스와 충이 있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벌써 5분이 넘었네요. 생각보다 길게 돼서 요 충에 관련된 거, 바이러스에 관련된 거는 요 3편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